안녕하세요. 고재익의 온라인 비뇨기과, 오늘은 피에스에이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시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PSA 수치가 이 점 오를 넘었을 때는 피에스에이의 변화를 유심히 지켜봐야 하고, 피에스에이의 수치가 사를 넘었을 때는 조직 검사를 고려해야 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PSA 수치를 떨어지게 만드는 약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에스에이를 감소하게 만드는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면 전립선에 나쁜 질환이 생기더라도 수치가 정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적기에 검사를 받더라도 진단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PSA 수치를 감소시키는 약물에 대해서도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피에스에이를 낮게 만들 수 있는 약물은 전립선 크기를 작게 만드는 약물과 탈모를 치료하는 약물입니다. 사실은 전립선 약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전립선을 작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진 약물은 그 중에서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 딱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탈모를 막아주는 탈모 치료제도 바로 이 두 가지 성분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약물들이 어떻게 전립선 비대증과 탈모를 동시에 치료하는지 이해를 하려면 우선 우리 몸에서 남성 호르몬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잠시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몸의 남성 호르몬은 하는 일이 많습니다. 성욕을 느끼게 만들고 발기를 하게 만들고 음경의 구조를 유지시키고 정자를 만들고 남자답게 근육이 자라나게 만듭니다. 그런데 남자로서 유지해야 할 다른 일도 있습니다. 정액을 만들고 보관하는 전립선과 정낭을 성장시키고 체모가 늘어나게 하는 것도 남자로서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런 전립선과 정낭, 체모의 생장에는 남성 호르몬보다 디에이치티라고 부르는 물질이 더 중요합니다. 디에이치티는 남성 호르몬에서 기원한 물질인데 오 알파 환원효소라는 물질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남성 호르몬의 오 알파 환원효소가 작용하면 디에이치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이 심한 사람에겐 이 디에이치티의 작용을 막기 위해서 오 알파 환원효소를 억제하는 약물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디에이치티가 체모는 늘어나게 하면서 두정부의 머리카락은 빠지게 한다는 점입니다. 흔히들 우리가 M자 탈모라고 부르는 이마가 넓어지는 현상도 바로 이 디에이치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에이치티를 막아주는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는 탈모 치료제로도 사용됩니다. 탈모 치료제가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와 성분이 같은 것은 전립선이 커지는 전립선 비대증과 남성형 탈모가 디에이치티라는 같은 원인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디에이치티를 억제하는 이 두 약물이 피에스에이의 수치를 반으로 낮춘다는 점입니다. 전립선의 생장에 디에이치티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약물에 의한 디에이치티를 억제하는 이런 효과는 전립선 세포의 활성을 줄입니다. 전립선 세포의 활성이 줄어들면 크기가 줄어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이로 인해 PSA 수치도 감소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렇게 PSA 수치가 내려간다고 해서 전립선 암의 위협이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전립선 암이 생겨서 PSA 수치가 사 정도로 나와야 하는 상태라고 상상해 봅시다. 그때 이 사람이 반년쯤 탈모약을 먹다가 정기검진을 하게 되면 PSA 수치가 반으로 깎이면서 이로 나오게 됩니다. 정기검진에서 이라는 수치를 확인하게 되면 정상 범위라는 판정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탈모약을 계속 먹는다면 피에스에이가 사가 될 때까지, 원래의 피에스에이가 팔이 넘는 순간까지 전립선 암에 대한 의심을 전혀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오알파 환원효소 차단제인 두타스테리드와 피나스테리드를 먹는 사람은 본인의 PSA 정상치가 사가 아닌 이 이하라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PSA 수치가 이만 넘어도 전립선 조직 검사를 받아야 할 수 있다라고 여겨야 합니다. 전문의와 상의하고 앞으로의 검사 방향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피에스에이를 낮게 만드는 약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전립선암 이외에 피에스에이를 높일 수 있는 다른 질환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고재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